오늘 말씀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 이 절부터 읽는 그런 주간입니다. 이번 주가. 그래서 여기 민수기 이십이 장 이 절을 보시면 이번 주 파라샤, 유대식 성경 읽기 파라샤의 제목이 되는 발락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십볼의 아들 발락. 십볼은 히브리어로 찌포르라고 하면 찌포르, 찌포르는 새. 그래서 새의 아들 발락이다. 이런 <laughs> 우리 굳이 말로 옮기면 그런데 발락도 기왕에 우리 그 뜻을 살펴서 옮겨보면 새의 아들 약탈자 이런 뜻이에요. 발락은 약탈자, 멸망시키는 사람 이런 새의 아들 약탈자 혹은 멸망자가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고는 심히 두려워하였다라고 해요. 이십이 장 삼 절에 여기 십볼의 아들 발락은 모압의 당시 왕이었어요. 그래서 모압이 심히 두려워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런 이스라엘, 너무나 강대하고 창성한 이스라엘, 그 행한 아모리인에게 행한 것들을 다 조사해서 보니까 너무나 처참해. 정말 짓밟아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모압이 너무나 두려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고 찾아낸 계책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부르는 것이었어요. 브올의 아들 발람에서 브올은 저쪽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오늘날 바벨론 지역이에요. 바벨론 지역의 술사인 발람을 부르자. 그래서 이 사람은 당시에 그냥 그 여기 지금 바벨론에서 모압까지는 거리가 상당하죠. 오늘날 봐도 이라크에서 요르단까지니까 거리가 상당한 거리예요. 그런데 여기를 사신을 보내가지고 이 발람을 초빙을 해옵니다. 그래서 이 영적으로 권능이 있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불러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꼼짝 못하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짓밟아버리자, 이런 계책을 세우고 발람을 불렀다 이것이죠. 그래서 이 발람이 오는 과정에 대해서 이제 저와 여러분은 그동안의 성경과 설교를 통해서 이 내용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막 진노하시고, 또 가려고 하니까 여호와의 사자 칼을 빼들고 서고, 그것을 발람은 보지 못하고 나귀는 그걸 보고, 그래서 나귀가 안 가겠다고 버팅이니까 때리리 때리고 때리니까 맞으니까 그 말 못하는 <laughs> 짐승이 뱀처럼 갑자기 말을 해버려. 말을 하고, 여러분 이런 사건이 계속 나온다면 이걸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발람이 발락이 불러서 가는 요 길이 악하다라고 이 발람을 경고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악한 것인가? 성경의 신구약을 살펴보면 발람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 발락이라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대적하려고 부른다. 의도 자체가 악하다. 두 번째로 발람은 이 악한 의도를 알고도 가려고 한 그 뜻이 돈을 바라고 돈과 명예와 지위를 이 소개하는 탐욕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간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악하다. 그래서 막으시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발람을 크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정신을 번쩍 차렸어요. 아, 내가 이거 내가 잘못 말했다가는 여호와의 사자의 칼에 내가 죽고 사는 문제구나. 내가 진짜 잘 말해야 되겠다 하고 결단하고 갔다 이거예요. 그 결단한 내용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주는 말만, 그것만 이야기해라. 그래서 딱 결단하고 마음을 든든히 먹고 갔어요. 그래서 어떤 예언을 했는가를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칠, 팔, 구, 십 절까지 말씀. 여러분, 여기에 축복되는 내용이 뭐가 있어요? 나는 나의 마지막이 이스라엘과 같이 되기를 바란다. 또 나의 죽음이 이스라엘의 그런 죽음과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스라엘의 죽음은 자기가 보니까 의로운 죽음, 의 가운데 죽는 죽음이요. 이스라엘의 마지막은 자기가 보니까 너무나 영광스러운 그런 마지막이더라. 그러니 나의 마지막과 나의 종말, 나의 죽음이 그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앞 내용은 뭐가 나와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 이 발락이라는 이놈이 와가지고 나를 야곱을 저주해라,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라고 해서 와서 보니까 아니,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겠는가. 보니까 하나님은 이 백성을 저주할 뜻이 안 계시고 이 백성을 꾸짖으실 그런 마음이 아예 안 계시는 분이시다 하고 이거 자기가 깨달아진다면 이 첫 번째. 두 번째, 내가 이 백성을 보니까 이 백성은 어떻게 살 것이다? 홀로 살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 같아요? 홀로 살 것이다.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축복 같아 보여요? 아니면 재앙 같아 보여요? 여러분, 홀로 살고 싶어요? 아니면 여럿이 어울러서 살고 싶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의 숙명은 홀로 사는 거예요. 홀로. 그 다음에 나온 내용을 보십시오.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라.
여, 세상에 수많은 민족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런 수많은 그런 민족들 가운데 하나로 여김받지 않을 것이다. 굉장히 유니크한 걸 말하고 있어요. 유니크한 존재. 홀로 지낸다. 이것은 굉장히 독특하고, 그리고 실은 제가 이 믿는 유대인 중에 이것을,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는 사람을 보았느냐면, 이거 우리 민족을 하나님이 왕따 시키시는 것이다. 여러분, 이건 유대인들의 시각이에요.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서 유대인들을 만나보면 얼마나 외로워하는지 몰라요. 왜 외로워할까요? 세상 모든 나라들이 다 이스라엘을 미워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 이스라엘을 적대시하고 유엔 봐라. 주변에 온통 이슬람 국가들, 아랍권 국가들에 둘러싸여가지고 자기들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축복해주는 나라와 민족이 없어요. 주변에. 안 보여요. 그럼 그런 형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은 그냥 정말 그렇네 라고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어요, 이스라엘이? 왜 이스라엘이 세계 열방으로부터 또 주변의 이슬람 국가들, 국가들로부터 미움을 받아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 잘못해서? 어. 여러분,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그건 굉장히 우리의 이런 가장 기본적인 눈을 가지고 보았을 때 그래요. 그러나 성경의, 성경의 세계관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같이 아우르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보면 이스라엘은 굉장히 독특하고 유니크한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부르심 사명이 있는 민족이에요. 하나님께 수많은 나라들 중에 선택받은 우리가 말하는 소위 선민 이스라엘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세계 모든 민족, 열방을 복주시리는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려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열방이 이스라엘을 미워한다. 이게 말이 돼요? 그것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실은 오늘 내용과 전부 다 연관이 돼서 오늘 발람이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다 선포하는데 그 가운데 맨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이 야곱, 이 이스라엘에게서 한 별이 나온다. 한 규가 나온다. 규가 뭐예요? 왕의 통치하는 지팡이, 이걸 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통치권자, 주권자, 왕이 야곱 이스라엘에게서 나오는데 이 사람이 나오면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다 통치하게 된다, 다스리게 된다. 이런 예언을 하나님께로부터 발람이 받아서 예언하고 있어요.
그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세상에 나서서 이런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이 속에 겉으로 딱 보기에는 이스라엘이 뭘 잘못한 걸 계속 트집 잡아요. 계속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없는 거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야 실은. 그러나 그 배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이런 부르심과 메시아, 별, 규를 보내서 그로 말미암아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그 계획과 뜻을 가진 것을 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이스라엘을 미워할 수 있겠냐고요. 그 이스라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이 별과 이 규를 세계 열방으로 보게 하시겠다, 이걸 이렇게 뜻하셨다고 한다면 세계 열방에서 이 별로 말미암아, 이 규로 말미암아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믿음의 길을 본 사람들은 이 통로가 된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아야 마땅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거절하고 거역하고 대적하고 이게 싫은 나라들, 싫은 민족들은 이런 이스라엘이 너무 미운 거예요. 그런 배경이 있다. 그래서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다. 여러분 정말 외로운 민족, 외로운 나라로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역사를 여러분 살펴보면 역사에 관심 많으신 분들 유대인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폴 존슨이라는 사람이 쓴 유대인의 역사 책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 이 백성이 지난 이천 년 동안 전 세계 각 나라, 소위 열강이라는 그런 나라들 속에 들어가서 어떤 경험을 했는가 한번 살펴보세요. 처참해요. 미가라는 선지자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이천, 수천 년 동안 전 세계에서 겪을 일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고통의 바다라고 표현했어요. 고통의 바다. 고해. 난 이게 불교 용어인 줄 알았더니 성경에 있더라고요. <laughs> 인생이 고해다 그랬는데 이 정말 이스라엘의 역사 자체가 고해예요. 고통의 바다. 그런 일들을 겪었어요. 그러나 이 백성이 홀로 살겠지만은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고, 이 백성의 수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 많아지는 것, 그것을 또한 예언하고 있어요. 참 이게 발람이라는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막 나귀까지 말을 시키면서까지 철저하게 내가 너에게 주는 것만 가서 이야기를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발람이 한 예언을 우리가 쭉 들여다보면서 이스라엘과 또 우리에게까지 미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말씀의 주제가 실은 이스라엘의 축복이에요. 이스라엘의 축복.
이스라엘이 당한 이런 일들과 저와 여러분하고 상관이 있겠어요? 저는 이게 항상 이걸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의 축복을 이야기를 할 때, 아이고 이스라엘의 축복이지 우리 교회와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이걸 항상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이 홀로 되는 것, 그런 홀로 된 이스라엘을 우리가 들여다보고 이해하고 그들을 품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유익이 되겠어요? 축복이 되겠어요? 근데 주님은 마지막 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런 재림의 때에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이스라엘처럼 외로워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홀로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주님이 이스라엘과 교회를 운명 공동체로 엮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을 우리가 들여봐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누가복음 곳곳에 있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 또 누가복음에서는 전염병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하세요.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다. 고난의 시작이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과 달리 홀로 되는 그 배경 안에는 메시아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는 그런 숙명, 사명이 있기 때문에 원수 마귀 사단의 영적인 미움의 대상이 되고, 여러분 이 세상 여러 나라들의 배후에 이 원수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와 같은 그 원수 마귀의 타겟이 마지막 때가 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주님의 교회에 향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의 처지를 그때가 되면 비로소 다 이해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 전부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고 어떻게 우리가 함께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이 백성, 이 민족과 더불어서 어떻게 우리 주님의 공동체로 함께 세워져 갈 것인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줄 아는 이 시대에 깨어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사도행전 사 장에 있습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 이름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온 세상과 모든 민족들은 전부 다 나서서 구원의 길, 하나님께 이르는 길이 예수밖에 없느냐? 아니다! 이러면서 종교 통합운동을 일으켜요. 종교라는 이 이름을 우리가 거쳐서 이 종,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신, 그에게로 우리가 이르러 가보자. 여러분 지금 이 마지막 때 일어나고 있는 운동이에요. 더블유씨씨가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것이고, 우리가 여러분 더블유씨씨의 이런 흐름에 조인하지 않는 것은 온 세상에 가는 이런 길, 마지막 때 일어나는 이런 길에 우리가 담대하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은 주신 적이 없다라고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외로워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오늘날 언론 미디어계를 보십시오. 교회가 뭘 잘못한 것들을 일일이 조목조목 드러내지만 그 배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 때문에 교회가 얼마나 공격을 받는지 몰라요. 여러분 언론 미디어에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볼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정부와 교회와 사이를 갈라내려고 여러분 의도적으로 좋지 않은 기사들을 써내는 그런 신문 매체들도 따로 다 있어요. 그동안에 여러분 교회가 정부에, 국가에, 나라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왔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도 그걸 알아요. 가난한 자들과 또 북한과 여러분 여러 정부가 힘쓰지 못하는 것들에 교회가 나서서 얼마나 힘쓰고 애써온 것을 정부가 알아요. 그 정부와 교회 사이를 갈라가지고 정부로 교회를 미워하게 하고 교회로 정부를 미워하게 하면 여러분 이런 세력들이 항상 있단 말이죠. 그럼 교회의 힘이 약화돼요. 정부에는 모든 교회를 아울러서 다 통치하는 이런 칼을 하나님께서 이 정부 권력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사이가 나고 틈이 벌어지고 미워하게 되면 여러분 교회는 어쩔 수 없이 힘을 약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과 유럽이 앞장, 앞서가면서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주 깨어가지고 우리가 준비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것, 이제 나중에는 온 땅의 군왕들, 곧 정부와 통치자들이 나서서 나서서 앞장서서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으신 자 메시아 예수님을 대적하고 그, 그 결박을 끊어버리자라고 이야기하는 때가 온다. 그래요. 여러분 이런 때는 이제 정부와의 교회와의 관계 이런 것조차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 그렇게 갈 것에 대해서 마지막 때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럴 때에 저와 여러분 안에 빛은 무엇이냐?
천하 인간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주신 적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유일한 열쇠다. 이 믿음을 우리가 확증하고 있어야 온 세상이 전부 다 흘러가는 그 멸망의 길에서 이 좁디 좁은 생명의 길, 이것을 제대로 온 세상 앞에 열어줄 수가 있게 된다. 여러분, 재난의 때는 온 세상이 주님과 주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때지만 그 재난의 때는 주님의 교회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 충만을 드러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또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명이 저와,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 이스라엘은 국가적으로 이런 사명이 있는 나라예요. 저와 여러분은 개인적이고 이런 개개인이 많이 모이는 나라들은 또 역시나 이런 국가적인 사명 앞에 여러분 그런 부르심 앞에 서게 돼요. 미국이 그랬어요. 나는 우리 대한민국도 주님이 그렇게 세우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와 같은 부르심과 사명 안에 충만해지면 우리 국가 자체가, 대한민국 전체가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이 쓰시는, 귀하게 쓰시는 그런 촛대가 될 거예요. 그런 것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이 먼저 이 길을 갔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 부르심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을 돕고 세우면서 우리가 함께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의 신구약 성경을 관통해서 흐르는 주님의 뜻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기 이 예언의 핵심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은 이십일 절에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아예 안 봐버린다는 거예요. 야곱이 허물이 없습니까? 많지요. 야곱이 이스라엘에 반역하지 않았습니까? 수시로 반역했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안 봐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안 봐버리시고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 왕을 즐거 외치는 소리, 여기 부르는 소리 요거는 큰 소리로 환호하는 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있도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바루하바 베셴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시편에서 따온 이 메시아를 부르는 소리, 이것이 이스라엘에 끊어지지 않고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에는 야곱이 허물이 없고 죄가 없어서가 아니다. 이스라엘이 항상 순종 잘하고 반역하지 않아서가 아니다. 제가 믿는 유대인들을 만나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그래요. 우리 유대인들의 주특기는 원망이요, 보조특기는 불평이다. 항상 원망하고 항상 불평하는 민족이다. <laughs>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하신다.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놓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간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잘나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알아요, 여러분. 뭐 노벨상을 그냥 얼마나 많이 받고 세계 부자들은 얼마나 많고, 여러분 이제 그런 거 자랑하는 게, 아, 자랑하지 않아요. 유대인들 만나보면, 믿는 유대인들은 특히나. 지금 여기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신다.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으신다. 그 말씀하신 바는 반드시 행하시고 하신 말씀은 반드시 실행하신다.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택해서 내 백성이라고 삼으신 이 하나님은 그것을 거짓말로 사기치느라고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다. 또 그렇게 하신 다음에 후회해서 돌이키고 철회하고 뒤로 물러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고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그대로 받고 있는 신약성경의 내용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그대로 받고 있죠. 네. 민수기 발람의 하나님이 주셔서 예언한 내용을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대로 받고 있어요. 이것은 민수기 내용과 더불어서 이사야 오십구 장 내용도 같이 연결해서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을 바탕으로 해서, 구약의 모세글과 선지자글을 바탕으로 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곳에서 교회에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혜는 무엇인고 하니 이스라엘이 경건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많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려버리는 일은 없다. 하나님은 그 부르심과 그 은사에 후회하는 분이 아니다. 복음 때문에 지금 유대인들은 너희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원수가 된 것처럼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몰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지만 정한 때가 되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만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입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은 저와 여러분에게는 차별이 있고 다릅니까? 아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향한 이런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과 계획하심과 그 정한 때에 경영해 가시는 그 경륜을 우리가 알게 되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깊이 깨닫게 돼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초창기에 상당히 어떤 때는 막 관념적으로 이게 이 사랑이 잘 와닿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이 어느 사이엔가 이스라엘을 들여다보게 하시는데 이스라엘을 향해, 향해서 이 수천 년의 역사를 쭉 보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그 사랑과 긍휼이 사라지거나 변화하거나 변질되거나 여러분 없어지거나 이러지 않은 것을 제가 보게 됐어요. 이것은 수천 년을 이어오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것이 확 제 안에 오는데, 와, 하나님 나를 놓지 않으시겠구나. 내가 좀 상해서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쓸모없어 보여도 내가 좀 끄름을 내고 막 꺼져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절대 주님이 나를 놓지 않으시겠구나. 여러분, 이스라엘을 들여다보면서 이게 확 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여러분을 선택하고 부르신 것에 주님은 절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신 뜻, 계획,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어요. 그것은 너무나 귀하고 유니크한 것입니다. 아주 독특하고 그것을 이기기까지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풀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계획과 경영, 이것을 주님께 구하십시오. 여러분들은 보석과 같이 너무나 아름다운 꽃과 같이 피어나게 될 것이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각 사람에게 정하신 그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꽃과 열매로 풍성해지면 또 여러분만의 그런 보석의 그 빛을 내게 되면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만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영광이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될 줄로 저는 굳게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에요. 우리 중에 어느 한 사람도 이 부르심에서 떨어지는 사람 없고 뒤로 물러나는 사람 없이 함께 전진해 가면서 함께 세워져 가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계속 중보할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